안녕하세요. 청하스탁입니다. 금요일 2021년 7월 12일 월요일 6시 50분인데요. 아침 금요일날 월요일 관심 종목 소개는 됐지만 간단하게 정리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 지수는 토요일날은 상승해서 끝났어요. 1.3포인트, 나스닥 0.98포인트, 미니 나스닥은 현재 그 상승세네요. 0.69포인트. 괜찮고요. 유럽도 상승세였고 어느 정도 크게 상승했었는데 일본과 중국은 약보합, 한국도 뭐 약하게 끝났죠. 이렇게 3원봉 떨어지고 코스닥도 떨어졌지만 세계 증시하고 해서 좀 연동돼서 좀 금이 월요일 날은 좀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월요일 관심 종목 빠르게 거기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지엔코입니다. 첫 번째 종목 지엔코. 이 종목 코로나 관련으로 상승을 했는데요. 그 시간에 보면은 단일가를 보면 마이너스 1.71%예요. 그래서 이 종목 코로나 관련주 상승했고 낮게 시작된다면 이 부분 첫 번째 1130원하고 1100원 부근에서 무응하면 반등은 나오는 영역입니다. 1130원에서 1100원까지 보고 매수하면 반등 단타의 타이밍은 나온다. 뭐 종가 부근에서 종가 부근 이상에서 단타 한번 노려보는 전략입니다. 두 번째 종목 서전기전입니다. 원자력 테마의 대장주였죠. 금요일날. 지금 이 종목도 금요일날 20% 이상 상승했고 장대양봉이고 대량 거래가 들어왔는데 2286억이 터졌는데 시가가 시간에서도 1.65포인트 하락했는데 종가보다 약하게 시작된다. 약보합 내지 약하게 시작되면 동그라미 구간에 시작되면 여기서 12,150원에서 단타를 노려보는 전략 한 4, 5% 보고요. 대장주였죠. 그렇게 보면 되겠다. 분봉상으로 보면은 지금 12,000원 부근 이 단일가가 지금 11,950원인데요. 11,950원 부근이 지지선이에요. 전 그때 11,950원, 750원, 뭐 많이 떨어지면 11,300원까지 보는데 거의 시가부터 11,950원에서 12,000원에서 11,500원 부근에서 형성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매도는 전일 종가 부근 13,000원에서 13,000원 부근 해서 단타거리는 충분히 나올 것 같고요. 시초가 단타입니다. 서전기전. 다음 진단키트의 대장주 휴마시스, 이 거래대금이 엄청 터졌죠. 이것도 거래대금이 1조나 터졌네요. 1조 4,323억. 아, 이거 분명히 그 주말에도 온통 9시 뉴스에 코로나 관련 뉴스라서 갭상승 할 거지만 갭상승 3% 이상 출발하면 따라가지 말고요. 어제 시간에 약세 나온 종목들 먼저 우선하고, 이 종목도 휴마시스가 1.37포인트 시간에 상승이네요. 이런 것들은 3% 이상 가면 갭 출발할 건데 3% 이상 가면 따라가지 말고 그 3% 밑에 보합 근처에서 출발할 때 하고 빠르게 한 오전 한두 시간, 1시간 전후로 해서 단타로 수익 확정짓는 전략 유효해 보이고, 절대 고가로 따라가면 6%, 7% 이상 고가로 따라가면 물리는 거죠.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다음에 교육에 대한 원격 교육이 이제 수도권은 오늘부터 서울, 인천은 시작하잖아요. 금요일 보니까 아이스크림 에듀가 대장주인데 아이스크림 에듀 이 종목도 시간에 1.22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이것도 한번 공략해 볼 만한데 시가 3% 이상 가면 따라가지 말고 시가 3% 이내 정도 출발하면 한번 따라가 보는 배팅하는 전략. 그래서 목표 200-300원 부근 매도, 그런 전략 유효해 보이고요. 다음 관심 종목은 대영포장, 포장의 대장주로 갔던 대영포장. 대영포장도 시간에 많이 올랐던데 4.34포인트. 이 종목도 타점은 한번 잡아보고 아랫부분에 있으니까 이 몸통 안에서 몸통 절반에서 아랫꼬리까지 접어보는 전략. 그래서 이것도 지금 전고점 4,000원을 향해서 갈 확률이 많죠. 대장주였고 시간에 4% 돼서 이 일봉의 전고점을 뚫는지 여부 3,665원이네요. 3,660원을 돌파해서 돌파의 매수 타이밍이 나오는지 일단 시초가 매수 타이밍 그러고, 두 번째 매수 타이밍은 이 일봉상 전고점 돌파 3,665원 해서 일봉상 전고점인 4,015원까지 보는 전략. 4,000원대 부근에서 단타거리 나올 것 같습니다. 대영포장, 포장지 대장주 관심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관심 종목은 GH신소재입니다. 이것도 음압 관련, 음압병동 관련 대장주죠. 이것도 금요일날 2406억 터지면서 장대양봉 그런 세력봉이 발생이 됐어요. 그래서 이 종목도 약보합 시간에는 마이너스 0.1포인트 끝났는데 이 종목도 시가가 보합 근처 출발한다면 또는 보합 시작 시가가 마이너스 플러스 1%에서 마이너스 3%에 시작된다면 이 종목도 공략해 볼 만합니다. 매도는 전고점 부근 10,250원 또 돌파되는지 여부 보고 일단 전고점까지 보고 그 전고점이 또 오전에 또 빠른 시간 내에 다른 코로나 테마들과 더불어서 돌파되는지 여부, 돌파 또 매매 관심 타점입니다. 이렇게 코로나 관련주 대장주들을 위해서 한번 관심 가져보고 있고요. 차트 좋은 거. 그 다음에 금요일날 강했던 인성정보 비트컴퓨터, 이거 원가 의료 진단 관련주인데요. 인성정보가 대장주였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약보합 시작된다면 전일 종가나 종가 부분이나 약보합에 시작돼야 돼요. 반드시 갭 띄워서 하면은 그만큼 확률이 떨어지고 고점에 물리는 겁니다. 비트컴퓨터도 2등주였죠. 차트가 이거 왔는데 이것도 좀 낮게 시작한다면 이렇게 보는 전략 유효해 보이고요. 쭉 해왔던 음봉관심 종목, 음봉관심 종목은 금요일날 설명드렸던 코미팜 뭐 상한가 후에 조정받아서 지금 뭐 11선, 15일선, 21선 부근에 왔죠. 11선 터치했고요. 금요일 1차 매수에서 이 동그라미 구간에서 매수하고 15일선, 21선 뭐 스윙 전략이죠. 3차 분할 매수하고 13,000원 위에서 파는 전략 코미팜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니텍도 마찬가지로 상한가 후에 조정받아서 15일선 근처 와서 15일선, 21선 분할 매수하고 뭐 7,650원 부근이네요. 7,550원, 7,400원 부근. 이렇게 해서 분할 매수해서 8,600원대, 8,500원, 600원대 매도하는 전략, 스윙 전략 유효합니다. 그 다음에 쭉 보유하고 있던 LS네트웍스 떨어지면 분할 매수하고 유효합니다. 이건 상한가 20% 이상의 장대양봉 발생하고 15일선 20일선 있어요. 떨어지게 좀 늦게 떨어지는데 반등의 타이밍이 가까웠습니다. LS네트웍스, 네오오토 홀딩 종목이고요. 아직 반등권이 안 왔습니다. 흥국 이런 종목, 흥국도 지금 1차 매수 됐고요. 1차 매수 됐고 15일선 21선에서 2차, 3차 분할 매수하고서 13,000원 부근 매도 전략 흥국 유효합니다. 스윙. 이렇게 해서 금요일, 월요일 관심 종목 아마 코로나 관련주가 대세일 것 같아요. 코로나 관련주, 원전 테마의 대장주인 서전기전, 시초가 단타 관심 종목으로 이렇게 절대 높게 가면 따라가지 말고요. 전부 다 3% 이내에 보합 근처 시가 또 낮게 출발할 때 시초가 단타 관심 종목이고, 기타 음봉 종목들 스윙으로 모아가는 전략 월요일장 빠르게 다시 설명드렸습니다. 이상 청하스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